세상을 보는 지식 채널입니다. 오늘은 미국과 중국의 경쟁 관계를 설명할 때 종종 등장하는 투키디데스의 함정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투키디데스의 함정은 기원전 5세기경의 군인이자 역사가였던 투키디데스가 아테네와 스파르타 사이의 전쟁을 기술하면서 신흥 세력인 아테네의 부상과 이에 대한 지배 세력 스파르타의 두려움이 전쟁으로 이어졌다고 분석하는 내용에서 유래합니다. 투키디데스의 함정이란 용어를 국제정치학에서 본격적으로 사용하기 시작한 사람은 미국의 그레이엄 앨리슨입니다. 그는 투키디데스가 말하는 역사적인 은유와 미국과 중국의 경쟁 관계를 비교하면서 분석하였습니다. 그러면 미국과 중국의 경쟁을 분석하는데 투키디데스의 함정이 어떻게 사용되는지를 그레이엄 앨리슨의 논거를 포함해서 구체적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투키디데스는 기원전 465년경부터 400년경까지 살았던 고대 그리스의 도시국가인 아테네의 군인임과 동시에 역사가였습니다. 그는 저서인 펠로폰네소스 전쟁사를 통하여 스파르타보다 전력이 약했던 아테네가 신흥 강국으로 부상하면서 스파르타의 두려움이 커졌고 이런 상황이 전쟁으로 비화하는 과정을 생생하게 묘사했습니다. 아테네는 기원전 492년부터 기원전 448년까지 지속된 페르시아와의 전쟁에서 승리한 후 페르시아의 재침에 대비해 해군력을 주축으로 한 델로스 동맹을 주도하였습니다. 아테네는 델로스 동맹을 중심으로 지중해 곳곳의 도시국가들을 자신의 세력으로 삼고 시칠리아와 이탈리아 반도까지 세력을 넓혀갔습니다. 기존의 패권 세력이었던 스파르타는 이러한 아테네의 움직임의 위협을 느꼈고 펠로폰네소스 반도의 국가들은 스파르타를 중심으로 하는 펠로폰네소스 동맹으로 맞섰습니다. 펠로폰네소스 전쟁은 아테네를 중심으로 하는 델로스 동맹과 스파르타를 중심으로 하는 펠로폰네소스 동맹이 고대 그리스의 패권을 놓고 벌인 한판의 승부였습니다. 펠로폰네소스 전쟁은 스파르타의 승리로 끝났으나 그 과정에서 발생한 참혹한 손실은 고대 그리스가 몰락하는 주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펠로폰네소스 전쟁사에서 투키디데스는 스파르타가 전쟁을 하기로 결의한 것은 아테네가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과오를 저질렀기 때문이 아니라 아테네의 세력이 점점 강성해지는 것에 위협을 느꼈기 때문이라고 세 번이나 언급하고 있습니다. 투키디데스의 기술을 그대로 옮기면 다음과 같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원인은 사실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 있다고 나는 생각한다. 말하자면 아테나이의 세력 신장이 라케다이몬인들에게 공포감을 불러일으켜 전쟁을 불가피하게 만들었던 것이다.
라케다이몬인들이 이처럼 조약이 깨졌으니 전쟁은 불가피하다고 표결한 이유는 동맹국의 말에 설득되어서라기보다는 헬라스의 대부분이 아테나이의 통제 아래 들어가는 것을 보고는 아테나이의 세력이 더욱더 커지지 않을까 두려웠기 때문이다. 그러나 아테나이의 국력이 누가 보아도 절정에 이르고 아테나이인들이 자신들의 동맹국들 권리를 침해하기 시작하자 라케다이몬인들은 마침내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어 이번에는 전쟁을 일으켜서라도 있는 힘을 다해 공격하되 가능하면 아테나이의 세력을 말살하기로 작정했다.
여기서 라케다이몬은 고대 그리스 사람들이 불렀던 스파르타의 명칭입니다. 2500년 전 투키디데스는 고대 그리스의 두 주요 도시국가를 초토화시켰던 전쟁을 야기한 치명적인 원인을 설명하는 놀라운 통찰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전쟁의 발발 요인을 아테네의 부상과 그에 따라 스파르타에 스며든 두려움으로 설명한 것이었습니다. 투키디데스는 당사국들의 직접적인 의도가 무엇이든 새로 부상하는 세력이 지배 세력을 대체할 정도로 위협적일 때 그에 따른 구조적 압박이 무력 충돌로 이어지는 현상을 예리하게 분석했던 것입니다. 국제정치학자들은 이 위험한 역사적인 패턴은 지금도 반복된다고 주장합니다. 대표적인 학자가 미국의 그레이엄 앨리슨입니다. 그는 2015년 애틀랜틱지에 투키디데스의 함정 미국과 중국은 전쟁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가? 라는 기고를 통하여 투키디데스가 말하는 역사적인 은유와 미국과 중국의 경쟁관계를 비교하고 분석하였습니다. 그레이엄 앨리슨은 2017년에 발간된 예정된 전쟁이라는 저서에서는 투키디데스의 함정이라는 개념을 바탕으로 펠로폰네소스 전쟁 때처럼 빠르게 부상하는 신흥 강국이 기존의 세력 판도를 뒤흔들고 이러한 불균형을 해소하는 과정에서 패권국과 신흥국이 무력으로 충돌하는 경향을 미국과 중국의 패권 경쟁과 연결하여 상세하게 설명하였습니다. 그레이엄 앨리스는 하버드 대학교에서 지난 500년 동안의 기록을 살피는 투키디데스의 함정 프로젝트를 이끌면서 신흥강국이 패권국에 도전하는 사례가 16번 있었고 이 가운데 12차례가 전쟁으로 귀결되었으며 나머지 4개의 사례는 전쟁을 회피하고 평화롭게 진행되었다고 분석하였습니다. 대표적으로 제1차 세계대전은 프랑스와 러시아의 지지를 받는 영국이라는 지배 세력과 신흥 세력인 독일의 충돌이었고 제2차 세계대전은 지배 세력인 영국, 프랑스, 소련과 신흥 세력인 독일, 지배 세력인 미국과 신흥 세력인 일본의 충돌이었다는 설명입니다. 그와 함께 20세기에 들어 투키디데스의 함정에 빠지지 않은 사례로 미국이 영국을 밀어내고 세계 최강국의 자리를 차지한 것, 냉전시대 소련과 미국의 경쟁과 유럽에서의 독일의 부상을 사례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7번째의 사례로 미국과 중국의 경쟁을 들었고 투키디데스의 함정에 빠지지 않는 다섯 번째 사례가 되기를 희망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과 중국은 자타가 공인하는 세계적인 초강대국입니다. 더구나 미국은 현재의 세계 질서를 지배하는 패권국이고 중국은 급성장하는 강력한 도전국입니다. 투키디데스 함정의 전형을 보여주는 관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레이엄 앨리스는 이러한 미국과 중국의 패권 경쟁을 분석하면서 투키디데스의 함정을 피하는 몇 가지 원칙과 전략적인 선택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레이엄 앨리스는 다음과 같이 기술합니다.
미국과 중국 역시 두 가지 진실만 제대로 새긴다면 전쟁을 피할 수 있다. 우선 지금 궤도에서 수십 년 안에 미국과 중국 간의 전쟁이 일어날 가능성이 그냥 있기만 한 것이 아니라 지금 인식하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높다는 사실이다. 두 번째로 전쟁은 필연적이지 않다는 사실이다. 역사를 살펴보면 주요 지배 세력들이 전쟁을 벌이지 않고도 경쟁 세력들과 심지어 자신들의 자리를 위협하는 세력들과도 관계를 잘 조정해 나갈 수 있었음을 알 수 있다.
그는 아무리 관계가 적대적이더라도 상대를 공격하는 것이 자살 행위라는 게 엄연한 사실이라면 결국 협력적 경쟁으로 갈 수밖에 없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냉전을 겪으면서 서로 아무리 달라도 핵전쟁을 피하려면 함께 협력해야 한다는 걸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그레이엄 앨리스는 예정된 전쟁이라는 저서를 통하여 투키디데스의 함정이라는 말의 기원과 국제적인 사례를 살피고 이것이 현재의 미국과 중국 간의 대결해주는 함의를 설명하면서도 책의 후반부에서는 어째서 전쟁이 필연적이지 않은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는 미국과 중국 두 사회의 지도자 모두가 과거의 성공과 실패로부터 제대로 배우기만 한다면 전쟁을 치르지 않고 양측 모두의 핵심 이익을 충족시킬 수 있는 전략적 단초를 충분히 찾아낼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단초를 찾아내기 위해서는 1970년대에 미국과 중국의 관계를 확립하기 위해 헨리 키신저와 저우언라이가 소통했던 것처럼 지금부터 국가 정상급 수준의 관심과 대화를 지속적으로 이어나가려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역설합니다. 오늘은 투키디데스의 함정이라는 개념을 알아봤습니다. 요약하면 투키디데스의 함정이라는 개념은 펠로폰네소스 전쟁 때처럼 빠르게 부상하는 신흥강국이 기존의 세력 판도를 뒤흔들고 이런 불균형을 해소하는 과정에서 패권국과 신흥국이 무력 충돌하는 경향을 설명하는 개념입니다. 현재 미국과 중국의 경쟁 관계를 바라보는 관점에서 미국은 현재의 세계 질서를 지배하는 패권국이고 중국은 급성장하는 강력한 도전국이라고 할 수 있으며 자칫 투키디데스의 함정에 빠져 파멸적인 전쟁으로 진행될 수도 있다는 분석입니다.
이러한 투키디데스의 함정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깊이 있는 상호이해를 바탕으로 국가 정상급 수준의 관심과 대화를 이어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그레이엄 앨리슨이 예정된 전쟁이라는 저서에서 제시하였던 미국과 중국의 경쟁 관계에서 평화의 문을 열어줄 12가지 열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레이엄 앨리슨의 예정된 전쟁에서는 미국과 중국의 극한 경쟁 속에서도 충돌하지 않고 평화롭게 마무리하는 방법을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좀 더 알찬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